새벽 6시가 조금 넘자 부엌의 전기밥솥불이 먼저 깜빡였습니다. 김선희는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을 떴습니다. 습관처럼 몸을 일으켜 커튼을 걷으니 희미한 햇살이 베란다를 비췄습니다. 그 빛 속에서 먼지가 천천히 흩날렸습니다. 그녀는 작은 한숨을 내쉬며 냄비를 꺼냈습니다. 된장찌개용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물을 끓입니다. 끓는 냄새가 퍼질 즈음 거실에서 남편 정남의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된장찌개 또야? 어제도 그거였잖아. 정남은 신문을 펴며 투덜댔습니다. 선희는 대꾸하지 않고 찌개에 호박을 넣었습니다. 그녀는 식탁 위를 정리하며 남편 앞에 국을 놓았습니다. 정남은 젓가락을 집어들며 조용히 밥을 먹었습니다. 그 순간 텔레비전에서 퇴직자 인생 2막이라는 뉴스 자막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정남은 신문을 넘기며 중얼거렸습니다. 다 저런 사람들, 돈 많으니까 저러지. 선희는 그 말에 잠시 멈칫했지만 다시 찌개를 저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식탁을 떠나자마자 밥그릇을 치웠습니다. 그릇 부딪히는 소리가 부엌에만 가득했습니다. 식사 후 선희는 천천히 앞치마를 벗었습니다. 거울 앞에 서니 희미한 주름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얼굴을 쓰다듬으며 짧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아직 할 일은 많으니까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머리를 묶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딸 지은이 아침에 남기고 간 메모가 놓여 있었습니다. 엄마, 오늘도 파이팅! 저녁에 전화드릴게요. 선희는 종이를 접어 냉장고 문에 자석으로 붙였습니다. 그녀의 표정에는 잠깐의 온기가 스쳤습니다. 청소기를 돌리고 세탁기를 돌리며 오전이 흘렀습니다. 빨래가 돌아가는 소리와 텔레비전의 잡음이 교차했습니다. 집안은 깨끗했지만 공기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골목길을 따라 출근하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분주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선희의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녀는 말끝을 삼켰습니다. 냉장고의 시계가 오전 10시 0분을 가리켰습니다. 선희는 다시 부엌으로 돌아가 남편의 그릇을 씻었습니다. 물 흐르는 소리가 잔잔하게 이어졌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그렇게 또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어제와 다르지 않은, 그러나 어딘가 모르게 서늘한 아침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골목길 가로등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선희는 저녁 설거지를 마치고 현관 앞 신문과 우편물을 챙겼습니다. 그중 한 봉투가 유난히 눈에 띄었습니다. 하늘색 봉투에는 반듯한 글씨로 고등학교 40주년 동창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순간 멈춰서서 봉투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톱으로 봉인을 뜯었습니다. 안에는 하얀 초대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때의 우리를 다시 만나요. 짧은 문장이 이상하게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식탁에 앉은 남편 정남이 신문을 내려놓으며 물었습니다. 뭐야, 또 무슨 우편이야? 동창회 초대장이에요. 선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정남은 비웃듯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 나이에 뭘 또 모이냐? 애들처럼. 선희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초대장을 접어 가방 속에 넣었습니다. 남편은 다시 신문으로 시선을 돌렸고 TV 뉴스의 소음이 방안을 채웠습니다. 선희는 거실 불을 끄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서랍을 열어 오래된 앨범을 꺼냈습니다. 먼지가 내려앉은 표지를 손끝으로 닦자 속에서 교복 입은 소녀들의 웃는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사진을 한 장 한 장 넘겼습니다. 수줍은 미소를 짓던 자신, 단짝 친구 영자와 손을 잡고 서 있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의 눈가에 살짝 주름이 진 미소가 번졌습니다. 거울 앞에 앉은 선희는 빗살이 빠진 나무 빗으로 머리를 빗었습니다. 흰 머리카락이 몇 가닥 섞여 있었지만 오늘따라 그것마저도 낯설지 않았습니다. 그래, 나도 가볼까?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오랜만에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선희는 옷장을 열어 봄코트를 꺼냈습니다. 지난해 딸이 사준 연한 베이지색 코트였습니다. 그녀는 옷걸이에 걸어두며 살짝 다림질을 했습니다. 방 안에 고요한 다리미 소리만이 흘렀습니다. 창문 밖으로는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들었고 선희의 얼굴에도 잔잔한 빛이 머물렀습니다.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 한쪽이 천천히 열리고 있었습니다. 토요일 저녁, 오래된 호텔 연회장의 불빛이 따뜻하게 번졌습니다. 김선희는 입구에서 이름표를 받고 잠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반가움에 서로를 껴안으며 웃고 있었습니다.
테이블마다 옛 이야기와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선희는 조용히 한쪽 구석 자리에 앉았습니다. 샴페인 잔이 부딪히는 소리, 카메라 플래시, 그리고 누군가의 노래가 뒤섞였습니다. 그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물잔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혹시 선희 아니야? 선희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짙은 파란색 원피스를 입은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다가온 그녀는 잠시 선희를 바라보다가 웃었습니다. 영자. 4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 미소는 여전히 기억 속 그대로였습니다. 두 사람은 천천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영자는 최근 자신이 그림을 배우며 전시회를 준비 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손끝에는 물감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선희는 놀란 눈빛으로 그 손을 바라봤습니다. 영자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이 나이에도 하고 싶은 게 생기더라. 그 말에 선희는 잠시 말이 막혔습니다. 연회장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옛 교가가 그들의 대화를 잠시 덮었습니다. 사람들은 손뼉을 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와중에도 선희의 시선은 계속 영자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함께 웃고 떠들던 그때의 기운이 잠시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행사가 끝나갈 무렵 영자는 명함을 꺼내 선희에게 건넸습니다. 박영자, 프리랜서 작가 겸 일러스트 강사. 그 문구를 본 순간 선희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영자는 미소 지으며 언제든 연락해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잔잔하게 귓가에 남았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선희는 연회장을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호텔 유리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명함을 쥔 손끝이 조금 떨렸습니다. 밤 공기가 차가웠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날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나라는 이름이 살짝 깨어나는 듯 했습니다. 아침 햇살이 거실 바닥을 길게 비췄습니다. 김선희는 서랍 속 깊숙이 있던 낡은 재봉틀을 꺼냈습니다. 먼지가 소복이 쌓인 금속 표면을 손수건으로 닦아내자 희미한 기계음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래, 아직 돌아가는구나. 그녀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때 아이들 옷을 만들며 밤을 새우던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재봉틀 앞에 앉으니 마음이 묘하게 안정되었습니다. 서랍 속에서 오래된 패턴 노트와 남은 천 조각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선희는 천을 펼쳐보고 가위로 조심스레 선을 그었습니다. 바늘이 처음 천을 뚫는 소리가 방 안에 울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그녀의 손끝에는 익숙한 감각이 되살아났습니다. 실이 엉키고 바늘에 손가락이 찔렸지만 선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작은 피방울이 떨어졌지만 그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몇 시간 후 낡은 천으로 만든 첫 번째 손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깔끔하진 않았지만 그 안에는 묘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가방을 들어 빛에 비춰보았습니다. 햇살에 비친 바늘 자국 하나하나가 마치 세월의 흔적처럼 반짝였습니다. 점심 무렵 담장 너머로 이웃 아주머니가 지나가다 선희를 불렀습니다. 어머, 김 여사님, 그 가방 예쁘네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선희는 부끄러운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주머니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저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제 며느리 생일이거든요. 그 말에 선희의 눈이 커졌습니다. 오랜만에 누군가 자신에게 무언가를 부탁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시간 좀 주세요라고 답했습니다. 해가 지기 전까지 그녀는 재봉틀 앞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천을 자르고 실을 감고 꼼꼼히 박음질을 이어갔습니다. 바늘이 천을 오르내릴 때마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설레지. 저녁이 되어 집안이 어두워지자 그녀는 불을 켜고 완성된 두 번째 가방을 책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손끝에 남은 실밥을 잘라내며 조심스레 포장을 했습니다. 그녀는 봉투에 작은 메모를 넣었습니다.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행복한 생일 되세요. 그 문장을 쓰는 손이 아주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움직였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선희는 차 한 잔을 들고 창가에 섰습니다. 베란다 너머로 골목 불빛이 희미하게 깜빡였습니다. 그녀는 가방이 놓인 탁자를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속삭였습니다. 나도 이제 뭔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며칠 사이 김선희의 손가방은 동네에서 입소문이 났습니다.
이웃 아주머니들이 하나둘 주문을 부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재봉틀 앞에 앉아 바늘을 꿰었습니다. 천이 쌓여가고 탁자 위에는 포장된 가방들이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엌 문틈으로 들려오는 정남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집이 공장도 아니고 그만 좀 하지 그래. 선희는 대답 대신 바느질 소리를 더 크게 냈습니다. 정남은 한숨을 쉬며 신문을 덮었습니다. 점심 식사 시간에도 그는 휴대전화를 들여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나이에 장사라니 참 한심하네. 그 말에 선희의 손이 순간 멈췄습니다. 그러나 이내 실을 다시 꿰며 조용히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말보다 완성된 가방의 모양에 시선을 두었습니다. 예쁘네요. 이웃이 찾아와 칭찬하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오후가 되어 딸 지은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요즘 뭐 하세요? 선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히 말했다. 가방을 좀 만들어 팔고 있어. 재미있더라. 전화기 너머로 놀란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곧 지은의 따뜻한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엄마, 멋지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말 한마디에 선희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괜찮아. 그냥 나 혼자 해보고 싶어. 해질 무렵 SNS에서 영자의 전시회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그림 속에는 환하게 웃는 영자와 새로운 시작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이미지를 보고 선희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나도 할 수 있을까 마음 한편이 저릿하게 달아올랐습니다. 저녁, 정남은 식탁에 앉아 텔레비전을 켜며 중얼거렸습니다. 젊을 땐 애 키운다고 바쁘더니 이제는 또 이거냐. 선희는 조용히 밥그릇을 치우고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창밖은 어둑했고 부엌 불빛만이 그녀의 어깨를 비추었습니다. 그녀는 재봉틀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손가락이 다시 실을 잡고 바늘이 천을 뚫었습니다. 기계음이 작게 울리며 방안을 채웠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누가 뭐라 해도 상관없다는 듯 했습니다. 이건 나를 위한 거예요. 그 말이 입술 끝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녀의 손은 밤이 깊도록 멈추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김선희는 우편함에서 낯익은 이름이 적힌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박영자라는 글씨 아래 전시회 초대장이 가지런히 들어 있었습니다. 봉투를 여는 순간 종이 위에 수채화 꽃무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시작, 당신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선희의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졌습니다. 그녀는 거울 앞에 서서 옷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서랍 속에서 연한 블라우스와 아이보리색 스카프를 꺼냈습니다. 오랜만에 화장품 뚜껑을 열자 묵은 향기가 공기 중에 퍼졌습니다. 입술에 옅은 색을 바르고 나자 얼굴이 조금 밝아졌습니다. 그래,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녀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외출 가방을 들었습니다. 전시장 입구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도시락 가게 아주머니, 주민센터 동아리 사람들, 그리고 낯선 젊은이들까지 다양한 얼굴들이 있었습니다. 벽에는 화려한 색의 그림들이 걸려 있었고 그 사이로 부드러운 음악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박영자는 한쪽에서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선희를 발견하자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왔구나, 선희야. 와줘서 정말 고마워. 두 사람은 짧게 포옹했습니다. 영자의 손에는 여전히 물감 냄새가 묻어 있었습니다. 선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전시장 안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그림 하나에 멈췄습니다. 붉은 노을빛 속 작은 여인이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 그림 아래에는 작은 글씨로 새로운 시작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선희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눈가가 서서히 젖어들었습니다. 그림 속 여인의 뒷모습이 마치 자신 같았습니다. 누군가의 아내, 엄마, 그리고 이제야 나로 살아가려는 사람. 그녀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요. 나도 이제 시작이에요. 영자가 다가와 그녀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말없이 나눈 미소 속에는 긴 세월의 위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전시장을 나서며 선희는 가방 속 초대장을 꼭 쥐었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도 그녀의 발걸음은 이상하리만큼 가벼웠습니다. 하늘 위 별빛이 유난히 또렷했습니다. 그녀의 마음 한켠에서 작게 타오르던 불씨가 이제는 확실한 빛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새벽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김선희는 커튼을 걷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붉은 새벽빛이 부엌을 비추며 조용히 퍼졌습니다. 식탁 위에는 어제까지 만들던 손가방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 손으로 가방에 먼지를 털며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함께 수공예를 배우던 동네 사람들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선희 씨, 우리 다 갈게요. 전시회 기대돼요. 그 짧은 글에 선희는 손끝이 떨렸습니다. 전시회라니, 내가 그런 걸 하게 될 줄이야. 그녀는 작은 숨을 고르며 의자에 앉았습니다. 오전에는 준비가 분주했습니다. 딸 지은이 아이를 맡기고 찾아와 엄마를 도왔습니다. 엄마, 이건 여기 두는 게 예뻐요. 지은은 정성스럽게 포스터를 붙이고 가방들을 나란히 정렬했습니다. 카페 주인은 벽 한쪽을 내주며 이 공간이 훨씬 환해졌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선희는 부끄럽게 웃었습니다. 점심 무렵 남편 정남이 현관 앞에 섰습니다. 그는 잠시 말없이 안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게 다 내가 만든 거야? 응. 선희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정남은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입술이 움직였지만 말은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가까워지자 준비가 거의 마무리되었습니다. 카페 창문 너머로 노을빛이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가방 하나를 들고 자세히 바라보았습니다. 처음 만들던 날 바늘에 찔려 흘린 피 자국이 아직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 흔적이 오히려 자신을 증명하는 듯 했습니다. 밤이 되자 카페 불이 꺼지고 선희는 마지막으로 진열대를 닦았습니다. 가게 문을 닫은 뒤에도 그녀의 손끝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가방 하나를 가슴에 꼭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을 열자 익숙한 냄새가 그녀를 맞았습니다. 남편은 이미 잠들어 있었고 TV 화면만 희미하게 깜빡였습니다. 선희는 불을 끄고 부엌 의자에 앉았습니다. 오늘 하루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남을 위해 살던 시간들이 천천히 흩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커피 한 모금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별빛이 고요히 깜빡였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사는 거예요. 그녀는 자신에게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창밖 어둠 속에서도 그녀의 눈빛은 또렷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전시회 당일 아침, 김선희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습니다. 창문을 여니 맑은 햇살이 부엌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녀는 차분히 머리를 손질하고 흰색 블라우스에 밝은 회색 자켓을 걸쳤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어딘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오늘만큼은 마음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카페 안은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이웃 아주머니들, 주민센터 친구들, 그리고 멀리서 딸 지은까지 도착했습니다. 벽면에는 선희가 만든 손가방들이 줄지어 걸려 있었고, 가장 중앙에는 엄마로 살던 시간에게라는 글귀가 적힌 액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문구를 본 사람들은 조용히 숨을 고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선희는 입구 근처에서 손님들을 맞이했습니다. 누군가는 이 가방 정말 예쁘네요 라며 사진을 찍었고, 누군가는 직접 만드셨다니 믿기지 않아요 라며 감탄했습니다. 그녀는 감사하다는 인사를 수없이 건넸습니다. 처음엔 낯설던 박수와 시선이 점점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며 남편 정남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말없이 전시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사람들 사이를 지나 벽에 걸린 작은 가방 하나를 손에 들었습니다. 가방 손잡이를 천천히 만지던 그는 짧게 중얼거렸습니다. 이쁘다. 그 한마디에 선희는 잠시 숨이 멎은 듯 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긴 세월 동안 들을 수 없던 단 한마디가 그토록 따뜻하게 들릴 줄 몰랐습니다. 행사가 끝나갈 무렵 지은이 다가와 엄마를 꼭 안았습니다. 엄마, 정말 자랑스러워요. 선희는 딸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젠 엄마가 아니라 나로 살고 싶어. 지은은 눈시울을 붉히며 그게 진짜 엄마예요 라고 속삭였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돌아가고 전시장에는 잔잔한 음악만이 남았습니다. 박영자가 다가와 조용히 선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이제야 시작이네요. 영자가 미소 지었습니다. 선희는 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이제야 내 인생이 시작된 것 같아요. 밖으로 나오자 석양이 거리 위를 붉게 물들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걸으며 주머니 속 작은 명함을 꺼냈습니다. 김선희 핸드메이드 작가. 그 문구를 바라보며 그녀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느꼈습니다. 바람이 머리카락 사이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그녀는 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오늘의 햇살이 정말 오랜만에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